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The sun is shining bright like a color.
우리 다 왔어요? 오케이. 자, 올라갔어요. 안녕하세요. 인사 중 인사. 안녕하세요. Hola. Venga. 자, 우리 간다.
집에 다시 새롭게. 여기 여기 진짜 다 막 갈릴 것 같아. 야, 여기 잘리는 거 아니에요? 잘리는 거 아니에요?
에 무슨 일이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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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이야? 아니 지금 무슨 일이죠?
우리가 배를 빌렸는데 출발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모터가 안 된대. 그래서 내리래. 내리래. 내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모터를 수리하겠대요. 지금 출발 시간이 이제 한 시간 거의 지나가는데 우리 세 시간 코스인데 지금 한 시간 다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 두 시간 남았어요. 우리.
어떻게 하죠? 이게 이게 스페인인가요?
모르겠어 어떻게 될지. 당황. 근데 그럴 수 있어. 네. 왜냐면 스페인이니까 그럴 수 있는 거야 이게.
환불은 가능한가요?
그것은 no lo sé죠. 일단 얘기를 해봐야 돼. ¿Sabes cuánto tardaría más o menos?
No te lo puedo decir.
¿Tarda mucho?
El jefe está viniendo.
Ajá.
Ahora vamos a intentar pues, solucionar el problema lo antes posible, ¿de acuerdo? Lo siento mucho, chicos, de verdad, esto no suele pasar.
¿No suele pasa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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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s la primera vez, pero...
¿Primera vez? Porque para mí. <laughs> No porque para mí. 처음이래 이게. 얘네들 왈. 지금 배가 모터 고장난 게 지금 처음이래 이게. 근데 왜 처음이 나한테 오지? 왜 처음 우리한테 오냐고 처음이 왜? ¿Por qué? 어? 얘네 말로는 얼마 안 걸린대요.
믿을 수 있나요?
못 믿어. 얘네들은 늘 그래. 어, 금방 된대. 삼십 분이야.
뭔가
옷이 믿음이 있어요.
Buenas.
¿Listo? Hola.
Hola, ha venido el mecánico y está mirando de, de solucionar. Creo que hay un problema en, el, en la parte donde está el gas del El motor está bien, está todo bien.
Ajá. ¿Es grave o no?
No, no, no es grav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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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n principio creo que no es grave. Voy a preguntar.
Vale, vale.
Serra, és molt greu això?
안 심각하대요. 무슨 뭐 모터는 괜찮은, 다 괜찮은데 뭐 밸브인가 뭐가 문제가 있다는데 안 심각하대요.
No será grave. Ok, me confirma que no es grave. Es la primera vez que nos pasa, ¿eh?
심각하지 않대요.
<laughs> Es la primera...
¿Verdad?
Sí, es la primera vez, de verdad, de verdad, de verdad.
Seguro? <laughs> 처음이래요, 이런 일이.
De verdad, de verdad, de verdad.
꼭 이렇게 처음 일이 저한테 벌어지고 있네요, 이게. 확인했는데 안 심각하대요. 미쳐버려, 진짜.
너무 그라베레.
안 심각하대요. No grave래. 아니, 열대 명 가는 배가 없어, 이게. 다 되게 작아, 배들이, 인원수가. 이렇게 큰 배 타기,
아까 보니까 그 한 여섯 명 탄 그 요트가
어, 대부분 일곱 명, 여섯 명 막 그래요, 이게.
어, 아, 인원 때문에 또 어쩔 수가 없구나.
이렇게 열 명 넘어간 배를 탈 수 있는 그런 데가 몇 개 없어요, 이게. 겨우 탔어, 그래도.
아니면 너무 럭셔리해 보이는 다른 데들. 저 저런 거 저런 거. 다 잘 되면 저런 거.
잘 되면 저거 타야지.
아, 좋아요. 와, 증거도 남겼다.
잘 되면 타야지.
귀여워. 감사합니다. 아, 여기 생겼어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고.
물 시원해.
잡아야 되는데. 아니면 구명조끼 입어, 구명조끼.
Come on!
이게 연결돼 있어요.
구명조끼 있어, 구명조끼.
저기랑 그 저 패들이랑.
구명조끼 입어.
구명조끼 아니야. 나와요? 오, 물 괜찮아, 괜찮아. 오, 물 너무 차가워. 물 차갑죠?
재밌으셨나요?
네, 좋아요. 집에 가기 싫어요.
Let's go.
여기는 뭐 그냥 여행 안 다녀도 집에만 있어도 짱이 가장 날씨가. 이틀 지나 지나고 이틀 지나.
힘들어? 힘들어, 지쳤어, 그치?
제일 유명한 맛집.
저기 앉아서 사진 찍었어.
인사, 인사해.
¿Qué tal? ¿Mucho calor? ¿Mucho calor?
어? 먼저 자, 여기 엘페드로 식당의 주인인 알렉스입니다.
Mucho, ¿eh? Mucho, mucho, mucho. Hola. ¿Qué tal?
이래
Buenas tardes.
잘생겼죠? 잘생겼죠? 어? 네.
Hola.
그 표정이야. 아니 술 근데 잘 못 마셔. 근데
이렇게 같이 보니까 너무 뿌듯하고 좋네요. 이렇게 앞으로 또 우리 또 화이팅 합시다. 우리 화이팅!
화이팅!
이제는 너무 물어보기 좀 맛있게 드세요.
스페인에서 제일 유명한 거가 이 팔라모스고 이게 샐러드에 오일 나올 거니까. 오. Muy bien. 이렇게 같이 모여서 너무 뿌듯하고 좋네요. 이게 아주 여러분들이 고생해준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빨리 성장해가지고 벌써 직원 몇 명이에요 이게. 어? 초스피드 성장돼요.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도 이베리아반도를 씹어먹게.
네, 좋아요.
이미 포르투갈은 이제 먹고 있어 우리가. 리스본은 거의 다 먹었고 포르투도 이제 먹고 있잖아.
네, 먹고 있어요.
네. 바셀도 치열하게 살아남아가지고 우리가 올라갈 거야 이게. 네. 이렇게 어, 더 발전한 투어팰리스를 위해서 고생해주시고 오늘 저희가 또 이제 상반기 그 단합대회 겸 그 상반기 베스트 가이드 시상식을 할 거예요.
오!
몰랐지?
몰랐어요.
네.
몰랐어요.
그래서 우리가 상, 그러니까 상반기, 하반기 해가지고 어, 회사의 공헌이 컸던 그런 직원들에 대한 노고를 치하하는 시간 가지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자, 일단
준비했습니다.
오!
우리 이천이십오 년도 상반기
준비했습니다.
오!
올해 가이드 트로피를 준비했어요.
와, 대박!
이게.
오!
자, 올해 가이드 투어펠리스 이천이십오 년도 베스트 가이드.
아니 아니 안 가져갈 거야.
오늘의 가이드 주인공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다 먹은 것 같아서.
짠짠짠짠짜라짠.
자, 우리 도나 가이드님. 자, 일단 선정 이유는 저희가 이천이십오 년도 처음부터 해가지고 작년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그 오지 리스본에 가가지고 혼자서 독고다이로 거친 바닥을 헤치면서 투어를 만들어갔던 그 노고를 인정하기 위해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아, 맞아. 솔직히 인정. 네.
혜리 씨.
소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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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감.
일단 카메라 카메라.
자, 우리 카메라. 혜리 씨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이제 이거 해야지.
인증 이거 해야지, 이거 해야지, 이거. 해야지, 해야지.
사진 찍어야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자, 카메라 보시고.
봐야지 봐야지.
자, 수상소감, 수상소감.
어, 수상소감이요.
어, 어, 해야지.
네.
한곡해.
그 리스본이 잘 되고 있어서 너무 네, 기쁘고 뿌듯합니다. 그리고 오늘 어, 그 뭐죠 이거 상의 이름이?
베스트 가이드.
아, 베스트 가이드 주셔서 너무 이제 감사하고 어, 영광스러워요. 너무 어, 영광스러운 하루예요. 감사합니다.
네.
아, 잠깐.
어?
또 있습니다. 또 있습니다.
또 있어? 와, 뭐야, 뭐야.
금일봉이 있지.
금일봉.
오!
Diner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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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nero.
Dinero, dinero.
어, 뭐니 뭐니 해도 money가 제일 좋아.
오카네, 오카네, 오카네.
어.
오카네가 최고야.
Money 중에도 유로가 제일 좋아, 유로가.
오카네가 최고야.
유로야, 유로.
유로야, 유로야.
자, 그래서 우리가 올해 상반기를 갖고 하반기에 또 이제 겨울에 또 잘 되고 하면은 또 모여가지고 더운 데 가가지고 또 와인 드시면서 또 이천이십오 년도 하반기 베스트 가이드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혹시 질문 하나 해도 돼요?
네.
그 하반기 가이드 할 때 선정 기준이 있을까요?
와, 열이.
주관적입니다.
기여도입니다, 기여도.
참고로 이 베스트 가이드 시상은 주관적입니다.
네.
객관적이지 못해.
네.
<laughs>
왜냐면 진짜 숟가락 주겠지?
와, 이거 진짜 미쳤다.
You just finish it. Wait two, three minutes, okay?
말해.
First time.
하나 더 나올 거예요, 하나 더. 일단 덜어 먹고 있어요.
네.
태희 씨 거기 그 이름 써 있는 거 봤죠? 사진 찍어서 올려. 우리 트로피 맞춘 거다 그거 따로.
아, 그래?
근데 완전 우리 엄청
갑자기
바르셀로나 시내 먹어서 시내 먹으면 이거 삼십팔 유로 이거. 사십 유로 되는 건데.
아니, 삼십팔이면 싸게 먹은 거죠.
못 먹었어요. 슈퍼 갔다 오는 건 괜찮지. 서울 일곱 시간을 가는데 슈퍼
얘가 서비스 서비스.
저 사장님.
대표님이야.
아니고. 너무 이쁘다. 그때 왔는데 나도 여기 오랜만에 오는 그러니까요. 팔스 오면 엄청 좋아할 것 같아. 지로나보다 팔스가 더 이쁜 것 같아.
그러니까요.
뻥 뚫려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게 그 하나, 둘.